아라랏산은 창세기에 기록된 기원전 3000년경에 발생한 대홍수 때의 노아의 방주가 정박한 곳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이 산은 이스탄불에서 1500km 떨어진 동부에 위치하고 있고 이스탄불에서 비행기로 2시간 걸리는 아르에 가서 방주가 머문 산까지는 자동차로 이동해야 합니다. 터키 동부의 접경도시인 도우베아짓에서 약 25km 떨어진 아라랏산 자락에서 노아의 방주와 유사한 암석군이 1948년에 최초로 발견됩니다. 그 후 1959년에 이곳을 탐사했던 군인 장교 두루피나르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미국에 이 사실이 알려지자 당시 디즈니랜드 사장이 5천만 불, 약 700억을 투자해서 세계적인 노아방주 테마파크를 건설하려는 계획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 터키의 군사 쿠데타로 인하여 이 계획은 아쉽게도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노아 방주는 현재 아라랏산 자락에 있으며 방주의 형체를 갖춘 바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적지는 큰 아라랏산과 작은 아라랏산의 남서쪽 29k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성경과 매우 유사한 방주가 거기서 발견됐는데 크기, 모양, 위치 등이 성경과 일치한다는 점에서 놀랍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인류와 손으로 만든 배 중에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3층으로 된 내부에는 520개의 기차 화물칸을 실을 수 있을 만큼의 큰 규모로 만들어졌습니다.
창세기 8장 4절에 보면 히브리어 원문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다가 아닌 아라랏의 산들에 머물렀다고 복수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라랏 지역에 두 개 이상의 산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히브리어의 정관사가 없는 것을 보면 아라랏산 유역 어디엔가 정박했고 지금의 방주가 위치한 곳이 히브리어 원문과 일치하는 유사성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1970년대부터 1990년 중반까지 12년 동안 25번이나 방문하면서 방주 탐사와 연구에 나선 미국 탐험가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론 와트입니다. 론 와트의 주장에 따르면 두루피나르의 암석군이 성경의 300규빗 157m와 동일하지만 넓이가 42m로 커진 것은 선체가 부러지면서 융기되는 과정에서 넓어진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또 방주 암석 표면을 레이더로 조사하는 과정에서 격자 모양으로 금속 물질이 포착됐고 그 격자를 노란 줄로 연결하니 방주 형체가 드러났기 때문에 금속 재료가 방주에 사용됐다고 확신했습니다. 계속해서 론 와트의 연구에 따르면 방주 외벽에 2.7m의 갈비뼈 형태의 통나무 빔이 있고 또한 그 벽면에서 금속 가루들을 발견했는데 이것은 방주에 사용된 철빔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색깔이 연한 긴 목재의 일정한 형태가 보였는데 이것은 통나무가 석화된 것이라는 것이죠. 그는 또 현장에서 오랜 세월 돌로 변한 나무 판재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조사에 따르면 수액 접착제를 이용해 삼중으로 붙인 판재로서 갑판 재료에 사용한 고페르 나무라고 주장했습니다. 1991년에 그는 12명의 탐사대원들과 함께 서쪽 벽 50m 지점에서 금속을 함유한 리벳을 발견합니다. 이 리벳이 내부 목재를 연결하는 데 사용된 금속이라고 해석했는데 창세기 4장 22절에 홍수 이전에 놋쇠와 철을 사용했던 두발가인 같은 기술자가 있었기에 노아도 이 기술을 사용했을 거라는 추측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론 와트의 12년간의 연구와 주장은 과학적 증거 불충분으로 여러 지질학자들의 반론에 부딪히고 맙니다. 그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은 자연현상이며 한갓 화산석에 지나지 않는다. 큰 석회암 덩이가 산사태로 미끄러진 후에 빙하에 덮였고 빙하 용해 과정을 통해 방주의 모습으로 변형된 것이다. 그 암석군이 미끄러져 내려오면서 이종 블럭을 형성했고 방주가 아닌 산사태로 인한 기반암의 침식이다 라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또 전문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망간 결절을 포함한 암석 벨트로 보인다. 또 풍화작용으로 솟구친 바위에 지나지 않거나 융기된 구조물이며 침식의 잔재물이다. 이런 와중 속에서 튀르키예 주정부도 자국의 과학자들을 여러 차례 동원하여 면밀한 조사에 착수합니다. 1987년에 가서 정부는 이곳을 노아방주 국립공원으로 지정하게 됩니다. 놀라운 일은 2014년에 가서 뉴질랜드의 지구물리학자 존 라센이 ERT, 즉 전기저항 단층 촬영을 통해 지하에 숨겨진 방주의 형체를 드러냈고 그 모습을 입체지도로 만들어 발표한 것입니다. 더 조사해보니 암석 내부에 갑판처럼 보이는 상중하의 세 개의 플랫, 즉 평평한 면이 있었고 그것들은 성경의 3층으로 방주를 지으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일치한 구조였습니다. 2017년에도 지형 물리학적 조사를 통해 지하 1.8m 내부를 측정했는데 방주와 같은 모습이 드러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21년 튀르키예 정부에서는 종합적인 ERT 전기저항 단층 촬영으로 스캔을 단행하면서 지하 내부에 사람이 만든 인공 구조물이 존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2022년, 2023년에도 GPR 조사를 통해서 지속적인 심포지움을 열고 있고 2024년 후반기에는 노아방주 국립공원 박물관이 개장될 예정에 있습니다.
아라랏산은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이루어졌던 장소이며 방주는 그 증거물이 되고 있습니다. 노아의 대홍수는 성경에 자세히 기록됐고 그 크기와 똑같은 방주가 오늘날 미국 켄터키주에 세워져 있습니다.